가장 중요한 거는요, 네, 숙제 잘하기. 선생님들마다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그 선생님에 맞게 그냥 적응해 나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선생님의 스타일이 어떤지, 이 선생님이 아이들하고 어떻게 인터랙션을 하는지 등의 그런 느낌을 조금 전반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간이.
캐나다 곽쌤티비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캐나다 곽쌤티비 곽지연입니다. 네, 여러분 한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저도 지금 학기 시작하고 9월 한 달 동안 굉장히 바쁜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실 이제 어제 또 저희 학교에서 또 아마 많은 분들이 부모님들께서 학부모의 그 parent night 가셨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과 미팅도 갖고 뭐 이런저런 아이들 반도 둘러보고 하는 좋은 시간을 가지셨을 텐데요. 새학기 시작한 지 벌써 4주가 지나고 이제 벌써 10월 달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 집에서 어떻게 조금 더 서포트를 잘 할 수 있을지 제가 3가지에서 4가지 팁 가지고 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요, 네, 숙제 잘하기. <laughs> 좀 뻔한 얘기 같지만 선생님들께서 이제 숙제를 내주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숙제를 안 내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아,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이제 숙제를 사실은 부모 입장에서 많이 내주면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지도하기가 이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생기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숙제를 좀 너무 많이 내줬더니 어떤 부모님들께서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좀 절충해서 내려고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서 이거 이거 해오세요 라는 거를 잘 해와야, 네, 그게 가장 기본적인 아이들의 이제 responsibility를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일단은 숙제를 내주면 무조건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습관을, 학교 숙제는 진짜 무조건 하늘이 두 쪽이 나도 꼭 해가야 된다라는 아이들한테 그 인식을 심어주시는 게, 네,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요, 이제 선생님들마다 이제 스타일이 조금 다른데 그 스타일에 익숙해지기. 네. 왜냐하면 사실 이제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 이 선생님은 그랬었는데 지금 이런 선생님은, 올해 선생님은 왜 안 해주시지? 혹은 작년 선생님은 숙제 하나도 안 내주셨는데 왜 올해 선생님은 이렇게 숙제를 많이 내주시지? 선생님들마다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그 선생님에 맞게 그냥 적응해 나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작년 선생님은 이랬는데 왜 올해 선생님은 이래요? 라고 <laughs> 선생님들이 조금 약간 consistency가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요. 정말 선생님들마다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선생님만의 독특한 스타일 그냥 인정해 주시고 그분의 스타일대로 따라가는 게 한 해를 순조롭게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요, 학교에 웬만하면 빠지지 말기. 사실은 지금 COVID 지나고 나서 여러 가지 이제 조금만 기침을 하거나 조금만 아프면 아이들이 먼저 와서 저한테 얘기를 해요. 아, 선생님 저 지금 막, 뭐, sore throat가 있어요. 선생님 저 지금 막 배가 아파요. 선생님 저 지금 여기 조금 피가 나는데 여기 Band-Aid가 필요할 것 같아요. 조금만 아프고 조금만 머리가 아프고 해도 아이들이 집에 전화한다 그래요. 그러면은 저는 조금 약간 난감해요. 아, 이 아이가 이렇게 보기에는 그렇게 안 아파 보이는데 왜 집에 가려고 그러지? 근데 사실은 이제 COVID 때는 아이들이 아프면 무조건 집에 보냈어요. 왜냐하면 다른 아이한테 이제 좀 옮길 수도 있고, 사실은 컨디션이 안 좋으면 사실은 집에 가서 충분히 쉬고 오는 게 아이들이 조금 낫잖아요. 그런데 좀 꾀병을 부리는 것 같은 아이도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딱 제가 봤을 때 별로 안 아픈데 얘가 조금 왜 아프다고 할까? 얘가 조금 학교에서 있는 게 지루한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께서 이제 웬만하면 픽업을 오시기는 해요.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니면. 그런데 이제 조금 몸이 안 좋아서 좀 힘든 거 외에는 학교 수업은 웬만하면 안 빠지는 게 좋아요. 왜냐면 하루 이틀 빠지다 보면 아이들이 이제 진도를 따라가기가 쉽지도 않고, 그리고 그 학교에서 못 따라간 거를 학교 다시 오면 다 catch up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웬만하면 학교에 빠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기 아이들은 사실은 한국은 되게 조금 되게 strict한 것 같아요. 학교 빠지는 거, 결석하는 거, 그리고 이제 지각하는 거 되게 좀 엄격하잖아요. 저 때만 해도 사실은 개근상이 가장 좋은 상, 그리고 가장 받기 힘든 상이었는데, 사실은 요즘에 보니까 아이들이 무슨 뭐 여행을 가거나 특히 이제 좀 long weekend 되면은 앞뒤로 해서 조금 빠지거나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실 가족하고 이렇게 시간 보내고 하는 것도 저는 충분히 중요하다고 생각은 해요. 그런데 이제 너무 자주 빠지면 진도 따라가는데 지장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빠지는 게 좋지 않나, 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마지막으로 제가 부모님들께 드리고 싶은 팁 하나는요. 학교에서 종종 이제 소풍이나 견학을 가는 이제 시간이 있어요. 사실 1년에 많게는 한 2번, 3번, 그리고 적게는 1번, 아니면은 학교에서 volunteer 하는 그런 이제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사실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잘 적응을 하고, 그리고 어떤 친구와 잘 지내고 있는지, 그리고 이 선생님의 스타일이 어떤지, 이 선생님이 아이들하고 어떻게 인터랙션을 하는지 등의 그런 느낌을 조금 전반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간이 견학이나 소풍을 따라가는 거예요. 왜냐면 하루 같이 이제 어디 버스 타고 다녀오면, 아, 이 선생님이 아이들을 이렇게 대하는구나, 우리 아이가 이런 친구들하고 잘 노는구나, 이런 반에는 어떤 성향의 아이들이 많이 있구나라는 게 조금 이렇게 파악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뭐 일하시는 분들 바쁘시고 또 뭐 영어가 조금 안 돼서 조금 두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사실은 학교 입장에서는 어른 하나가 더 필요한 게 사실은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견학을 가거나 소풍을 가도 이제 아이들이 이제 화장실 가거나 이제 도움이 필요할 때 이제 학부모님들이 옆에서 서포트 해주시는 그 부분을 많이 이제 바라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high 뭐 quality English가 되지 않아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기회가 있으시면 같이 오시는 것도 아이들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지 않나라고 네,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이제 9월 달도 다 가고 이제 10월 달이 또 시작이 되는데요. 많이 복잡한 일들이 많고 지금 굉장히 분주한 시간이에요. 왜냐면 11월 달 중순에 또 이제 progress report card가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지금 벌써 시작한 지 4주밖에 안 됐는데 벌써 progress report card를 생각을 해야 되나? 라는 이제 굉장히 바쁜 시간이기는 해요. 하지만 우리 아이들의 학교에 적응하는 거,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있을 11월 달에 있을 학부모님들 또 간의 인터뷰 등 제가 또 여러 가지 팁 이렇게 조금 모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네, 저는 또 몇 주 있다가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제가 9월 달에는요, 학기 시작하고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실 주말에는 또 저희 아이들이랑 또 바쁘게 지내고 이제 주중에는 이제 학교에 올인하다 보니까 좀 정신이 없었는데, 네, 제가 다시 정신을 잡고, 네, 유튜브도 조금 더 자주 업데이트하고 여러분들께 더 많은 네, 팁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네, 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